툭. 볶아놨을 때 물이 안 생기는 쭈꾸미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냉동 쭈꾸미인데요. 제가 지금 해동해 놨어요. 그리고 안에 먹물은 다 손질돼 있어요. 네, 요거를 닦아 볼게요. 근데 닦는데 밀가루로 닦는 거 아니고 소금으로 닦는 거 아니고 특별한 방법. 여기다 설탕을 한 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얘를 바락바락 주물러 주세요. 조물조물. 그러면 약간 끈적끈적하면서 갯벌 냄새도 올라오고 그래요. 소금은 짜고 밀가루는 씻으면 씻을수록 여러 번 씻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설탕으로 하게 되면 갯벌흙도 잘 빠지고 음식을 만들어 놨을 때 쭈꾸미가 훨씬 더 쫀득쫀득하고 달큰하고 탱탱해요. 이렇게 거품이 막 나오죠? 요거를 씻어보겠습니다. 이거 쉽죠? 뽀득뽀득해요. 만져보면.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헹궈주세요. 깨끗하게. 세 번 정도 헹궈주세요. 손으로 이렇게 꼭 누르면 쏙 나와요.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졌죠? 오늘 쭈꾸미 볶음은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꼭 순서대로 해주세요. 프라이팬에 살짝 열되면 쭈꾸미를 안 넣으세요. 볶아주세요. 이렇게 한번 볶아서 하게 되면 물이 안 생겨요. 그리고 요걸로 바로 다 양념을 하기 때문에 맛도 훨씬 좋고요. 살짝 익었을 때 생강청을 한 스푼 넣어서 살짝 잡내를 잡아줘요. 맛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요. 해물이 가쁜 비린내가 있잖아요. 그걸 요걸 잡는 거예요.
엄마, 여기 있는 물은 안 버려요?
아우, 안 버려요. 이거 버리면 안 돼요. 여기다가 볶을 거예요. 이 날고춧가루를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해서 볶게 되면 고춧가루에 날 냄새도 안 나요. 이렇게 해서 한번 휘리릭 물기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고추장을 두 스푼 넣어요. 순서 꼭 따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진간장, 그리고 다진 마늘. 그럼 이제 양념은 다 들어갔어요. 표고버섯, 표고가 들어가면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양파, 대파 좀 넉넉하게 넣어요. 그 다음에 고추 이렇게 해서 다 넣어주세요. 강불로 야채가 푹 익을 때까지. 모두들 쭈꾸미 볶음 하면 잘라서 하는 걸로 아는데요. 통으로 한번 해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드실 때 자르는 거예요. 강불입니다. 그래갖고 여기 양념이 살짝 탄다 할 때까지. 그러면 약간 불내가 나고 더 맛있겠죠? 먹어봐서 살짝 나는 더 단 게 좋다 싶으면 탕을 살짝 위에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매콤한 게 먹고 싶다 그러면 후추를 조금 넣으세요.
조금 싱겁다 싶으면은 마늘 소금으로 이렇게 간을 해주세요. 마늘 소금 없으시면 그냥 일반 소금 쓰시면 됩니다. 이제 다 됐어요. 적당하게 수분도 나오고 적당하게 맛있게 되었죠? 참기름을 좀 듬뿍 넣어주세요. 솔솔 뿌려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물기가 거의 없죠? 요럴 때까지 매매 볶아주세요. 질기지 않아요. 완성되었습니다. 요새 부추가 제철이니까 밑에다 부추 좀 살짝 깔아봤어요. 쭈꾸미를 담아볼게요. 듬뿍. 볶아놨을 때 물기가 안 생기는 쭈꾸미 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